혐오의 양상 중에 소수자가 소수자를 혐오하고 약자가 약자를 혐오하는 현상도 분명히 두드러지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뭐 막 되게 안 좋은 의견을 막 달고서 고졸 흙수저에 뭐, 뭐 몸만 멀쩡해서 군대에 갔다 온 사람입니다. 뭐 이러면서 자신의 상황을 딱 이렇게 썼는데 왜 나랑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저 사람이 나를 욕하는 걸까?
음, 음. 음.
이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작동 원리가 뭘까 궁금한데요.
음, 음. 음. 각자 개인들이 다 사회적으로 좀 취약해지는 상황에서 강자들하고 맞서기보다는 약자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경향이 나타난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 당연히 사회적 지위가 취약하면 취약할수록 혐오에 빠질 가능성이 더 크다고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약자만 약자를 혐오한다 이건 아니에요.
음.
강자들도 하고 다 하는데 약자들이 오히려 더 약자들을 혐오하는 그런 경향도 일부 있다.
그쵸.
네.
지금 얘기가 나오는 약자가 약자를 혐오하게 되는 일들 중에 최근에 한국 사회에서 크게 이슈가 됐던 일이 있었죠.
음,
바로 교수님께서 속해 계신 숙명여대 신입생 트랜스젠더 A씨의 입학 취소 건입니다.
음, 예, 음,
생물학적 남성에서 여성으로 전환한 분께서 숙명여대 입학을 신청을 했고 합격을 해서 입학을 진행하면 됐던 상황이었는데 학내에 있는 강경한 페미니스트 그룹에서 반대가 굉장히 극렬하게 있었어요.
음,
그 결과 A씨가 입학을 내가 하지 않겠다를 말씀을 사회에 전하면서 교수님께서는 숙명여대 구성원으로서 이 사건을 더 크게 기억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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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일들을 지나온 심경이 어떠하셨는지, 그리고 이 문제가 사회적으로 논의가 더 필요한 이 사안의 핵심이 무엇이었는지.
음, 음. 저는 혐오나 차별 이런 거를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일이 발생하게 돼서 죄책감도 좀 느끼고 제가 어떻게 조금 더 했으면은 막아낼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것 때문에 지금도 많이 사실 괴롭기도 하고 한동안 굉장히 많이 힘들었고요.
네.
그렇지만 이런 일이 좀 다시는 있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에서 뭐 지금 할 수 있는 일들을 꾸준히 해 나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어, 우리 사회 혐오 현상의 한 반영이기도 해요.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스스로가 어, 여성으로서 이제 차별을 받고 있다.
음.
어, 특히 이제 안전의 문제를 많이 얘기해요. 안전에 굉장히 취약한 그런 집단이고 이런 부분에서 우리 사회가 충분히 대책을 세워주지 못했고 또
음.
음.
그런 부분에서 여전히 여성들은 그런 안전이나 이런 측면에서 취약한 지위에 있다라고 하는 주장, 이거는 뭐 너무나 정당한 주장이고 우리가 조금이라도 부족한 면이 있다면은 꼼꼼하게 우리 되짚어보고 어, 부족한 면이 있으면 계속 채워나가야 되는 어떻게 보면 너무너무 중요한 과제죠.
음. 음.
근데 이 과제를 이행하는 과정에서 트랜스젠더가 들어오게 되면 이 안전이 깨지는 거냐.
음. 음.
예. 그러니까 막연하게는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막연하게는 잘 모르니까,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으니까 두려움을 가질 수는 있는 거죠.
음.
근데 그런 개인적인 두려움 정도에 그친 게 아니라 이건 집단적인 반대가 벌어지게 됐던 거거든요. 이런 점은 굉장히 이제 유감스러운 지점이고, 이 두 개가 충돌하면 안 되거든요. 충돌하지 않을 수 있고요. 트랜스젠더의 인권을 보장하면서도 여성의 안전을 확보하는 방법이 왜 없겠습니까?
음.
그리고 실제로 다른 나라에서도 여대라든가 이런 공간에서 트랜스젠더 받고 이런 일들이 뭐 몇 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있었지만 실제로 안전에 위협이 되지 않고 있거든요.
음.
뭐 여성 집단에서만 이런 일들이 있는 건 아니고요. 오히려 뭐 다른 집단에서 더 많은 일들이 있었죠.
아, 그럼요. 얼마 전에 군대에서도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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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변호사님 건도 있었고.
예. 그리고 뭐 우리 이제 뭐 장애인 관련해서도 무슨 장애인 시설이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장애인 학교가 들어온다고 해서 이런 것들이 다 어떤 평화를 깨는, 뭐
음. 맞습니다. 음. 음.
네, 네,
안전을 위협하는 것으로 받아들이면서 반대를 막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익숙하지 않으니까 즉자적으로 아, 뭔가 좀 부정적인 생각을 갖는 거, 우리 이거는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지만 그것이 어떤 집단적인 항의로 드러난다?
음. 음.
이런 것들이 이제 충격적인 부분이고, 그런 부분을 어떻게 우리가 혐오가 아니라 어, 더 많은 사람들이 더불어 살 수 있는 쪽으로 이제 가게 할 거냐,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사회 중요한 과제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근데 숙명여대 사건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음, 음,
바라보면서도 생각한 게 혐오 양상을 보면은 가정법이 굉장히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렇죠. 예, 예.
트랜스젠더 들어와서 우리 위협당하면 어떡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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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는 뭐 장애인 시설이 들어와서 땅값 떨어지면 어떡해? 근데 이게 이 상상력 끝에 자리한 게 혐오잖아요.
예, 예.
가정법에 의한 혐오를 어떻게 우리가 대처해야 할까를
그렇죠. 예.
아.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
음, 음. 우리는 오늘 되게 어려운 것 때문에 여기 자리에 모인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런 생각 안 하려고 하는 거죠. 어, 그냥 안 보였으면 쉽잖아요. 내 옆에 없으면은 그게 제일 쉽거든요.
음.
내가 얘가 좀 불편한데 보기도 좀 싫고 나랑 같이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제일 쉬운 길이거든요.
음.
다 그런 길을 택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좀 같이 지내고 살다 보면 얼마든지 어우러져 살 수 있지만 그거를 안 하려고 하는 거는 거기서 이제 문제가 시작된다고 사실 봐요.
음.
한국 사회에서는 그래도 이 문제를 풀어가기가 아주 어렵진 않은 게 어, 우리보다 한 발 앞서간 사례들이 있잖아요.
음. 음.
장애인과 어떻게 더불어 살지? 사실 뭐 유럽이나 미국 정도만 가도 잘 더불어 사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를 금방 알 수 있잖아요.
그럼요. 저희가 지금 약자들의 표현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보니까 말 나온 김에 미러링에 대해서도 좀 여쭤보고 싶어요.
음, 음, 음,
저는 미러링이라는 방식이 충분히 좀 이해가 심정적으로 되고 더 나아가서 다수자의 혐오가 멈추면 자연스럽게 사라질 문화라고도 저는 믿거든요.
예, 음, 음,
근데 다른 한편으로는 이 자체가 독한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름다운 거라고는 보긴 어려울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교수님 생각하시기에 이 미러링은 혐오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아, 이게 아주 복잡한데요.
네.
어, 일단은 이제 소수자가 다수자 집단을 좀 약올리기 위해서,
네.
음.
어, 또는 이제 다시 생각해 볼 기회를 주기 위해서 너도 내 입장이 돼봐. 그래서 원래 이제 미러링의 원조는 한국에서 개발한 건 아니고요. 인종 문제에서도 많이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흑인들이 백인한테 너 왜 이렇게 하얘? 사실 백인들은 피부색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쵸, 그쵸.
그쵸.
예, 근데 흑인들은 피부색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으면서 살거든요.
네. 많이 듣죠.
음.
어, 야, 너 왜 이렇게 얼굴 허해? 진짜 하얗다. 막 백지 뒤에 있으니까 얼굴이 안 보여.
음.
막 그런 얘기를 한다거나 자꾸 불편하게 만듦으로써
<laughs> 네.
음.
네가 평소에 흑인들에게 했던 그런 이야기들이 얼마나 폭력적인 이야기인지를
음.
음.
이제 보여주는 게 이제 원래 거울이니까.
알게 하는. 음.
사실 이제 미러링이라는 게 좀 공격적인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 뭐 난 흑인들은 다 싫어. 난 백인들은 너무 싫어.
음.
뭐 어떻게 해버리고 싶어. 라는 말들까지 나간다면은 사실은 굉장히 공격적인 말이 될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어쨌든 우리가 인종이나 성별이나 장애나 이런 걸 가지고 공격적인 말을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좋은 건 아니에요. 미러링이라고 하는 건 그냥 차별과 혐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에 불과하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유효하기도 하고 어, 너무 또 과하면은 부적절한 측면도 있고, 저는 어떻게 보냐면 한때는 굉장히 유효한 방법이었다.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이때쯤에는 굉장히 위력적인 운동이었고 그걸 통해서 많은 여성들이 또 각성하고 또 주체로 나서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측면이 있지만 지금은 이게 과연 효과가 그렇게 있나?
음.
그러니까 한때 유행이었고 한때 방법이었고 지금은 다른 방식으로 또 실천하는 분들이 저는 더 많이 있는 것 같거든요.
음.
혐오가 놀이가 됐을 때 우리 여기에 대처하기는 정말 힘들거든요.
음.
쉽지 않죠. 예.
웃자고 한 얘기에 죽자고 달려드는 게 되는 거니까.
음, 음.
음.
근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혐오가 놀이화된 현상은 뭐 한국뿐만 아니라 좀 전 세계적인 현상이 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서구에서는 우리가 hate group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극단주의자들의 극단적인 행동에 가까웠었다면은 요즘은 이제 평범한 사람들이 좀 동참하게 되는 그런 경향들이 있고요.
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더 위험하기도 한 거죠. 그러니까 수위 자체는 오히려 조금 낮아진 측면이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더 동참하게 되는다는 점에서 그럼 더 나빠진 건가요?
음. 브로드해지는.
좋아진 건가요?
근데 이렇게 가면은 저는 더 위험할 수도 있는 게, 예,
그러게. 더 위험하게 봐야죠.
음.
예.
수위는 금방 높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계속 의식들이 이렇게 퍼지다가 보면은, 어, 우리가 일도 해봤는데 이는 왜 못하냐?
어, 그 맞습니다. 그건 맞는 말씀이에요.
그래요, 감정이.
실제로 유럽의 어떤 극단주의자들은 어, 일반 사람들한테는 전혀 환영받지 못해요.
네.
아, 어떻게 저런 말을 해? 어떻게 저런 정당이 다 있어? 뭐 이런 식의 이제 거리를 좀 두는 그런 지-, 존재였는데, 최근에 뭐 유럽에서도 영국의 뭐 브렉시트도 사실은 그런 결과 중에 하나고, 트럼프의 당선도 어떻게 보면 트럼프는 뭐냐면은 어떻게 저런 말을 하지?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나는 저런 말 하는 건 정말 아니라고 생각해라고 하는 말들을 대통령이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다 했죠. 예, 정말 다 했죠. <laughs> 그런 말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의 이 문제의식의 수준이 확 떨어지게 된 거죠.
음.
그러면서 거꾸로 이제 자신감을 갖는 거예요.
아, 해도 돼.
야, 저런 말 해도 되는구나. 정말 너무 나쁜 효과를 이제 주고 있는 거거든요.
저러고도 대통령이야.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이 더, 어, 동참하게 되는 효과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그러네.
그래서 이걸 뭐 대처하는 방법은 그래서 더 어려워졌죠. 어, 극단주의자들만 있을 때는 걔네들을 배제하면 돼요.
음.
어,
네.
음.
걔네들을 정말 우리 취급하지 않고 이런 무대에 올리지 않고 철저하게 배제하면 되거든요.
맞아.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이런 많은 사람들이 동참했을 때는 그래서 우리가 전략도 훨씬 더 좀 복잡해졌고, 원론적인 말씀드리자면 저는 좀 책임 범위가 넓은 사람들한테는 좀 더 강하게 가야 된다고 봐요.
음.
좀
어.
음.
정치인들은 뭐 장애 관련해서도 뭐 이렇게 실수 발언들, 실언들 하잖아요.
네.
근데 정치인들은 안 돼요. 어, 용납을 하면 안 되죠. 정치인, 방송, 뭐 교육자, 뭐 공무원, 약간 이제 책임 범위가 넓은 사람들한테는 조금 더 이제 강으로 좀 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고 조금만 잘못해도 좀 혼내기도 하고, 평범한 그냥 사람들한테는 조금 더 어, 좀 온에 가까운 전략들 이런 것들을 좀 펼쳐나가는 식으로 해야 된다.
그쵸. 음. 음. 음.
뭐 일단 원론적으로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아주 큰 스피커들, 큰 유명 인사들이 이런 실언 혐오 발언들을 했을 때 우리가 그걸 듣고 있었던 시민으로서 다 같이 no라고 얘기하는 것들, 저게 잘못됐다고 다 함께 얘기해주는 것들이 이런 발언들을 없애는데 되게 좀 크게 일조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